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때와 참된 믿음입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유대인 명절인 초막절을 앞두고 취하신 행보와 그리고 예수님의 육신의 형제들이 이제 불신앙적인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 이제 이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본문이 주는 영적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째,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사역과 움직임은 자신의 의지나 선택보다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뜻, 아버지께서 정하신 그 주권적인 때를 따라 철저히 순종하며 사역을 했습니다. 1절을 보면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할 때 예수님이 굳이 위험을 자초하지 않고 갈릴리에 머물러 있는 이제 그런 모습으로 보이지요. 이렇게 하는 것은 뭐 이제 예수님이 유대인의 박해가 두려워해가지고 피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비겁한 행동처럼 보이는데 그렇지 않지요. 왜냐하면 아직 하나님의 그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시간이 오지 않았기 때문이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사시는 것은 결국 이제 자신의 죽음과 부활로 완성되는 구속의 시간표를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인식을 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이제 유월절에 희생되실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준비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 십자가를 지시하는 그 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는 아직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자기의 때를 분명히 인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나 혼인잔치에서 마리아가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말했을 때도 뭐라 그러셨어요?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런 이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언제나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판단, 임의적인 판단으로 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리고 자신의 모든 사역은 아버지의 뜻에 달려 있음을 늘 명심하고 사셨던 겁니다.
씨앗이 땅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우기 위해서는 농부의 노력뿐만 아니라 적절한 온도, 습도, 햇빛이라는 그 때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씨앗을 심어도 뭐 환경적으로 그 때라는 거죠. 환경적으로 이게 맞지 아니하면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열매를 맺긴 맺어도 제대로 된 수확을 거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모든 삶도 하나님의 때가 무엇인지 우리 하루를 살면서도 그 때를 기다리며 살 때의 온전한 열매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이익이나 성과를 따라 살 것은 아니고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무엇인지 인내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의 부흥과 성장도 동일합니다. 인간적으로 조급함을 추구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와 말씀을 묵상하면서 살아가는 것, 성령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는 것, 이런 성숙한 영적 분별력이 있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참된 믿음은 세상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3절 4절을 보면은 형제들이 말하죠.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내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라고 말합니다. 형제들이 말하는 것을 언뜻 들으면 예수님이 형이죠. 육신적으로는 이제 형이 되는데 형을 염려하는 것처럼 보이죠. 형님 뭐 이렇게 갈릴리 이 구석에 숨어 지내지 마시고 형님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탁월해 보이는데 세상의 중심인 그 유대로 나가서 자신을 드러내십시오. 성공을 하려면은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말에도 뭐 말은 말이 태어나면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이 태어나면 서울로 보내라, 뭐 그런 말처럼 성공하려면 이제 더 큰 뜻을 펼치려면 더 큰 무대로 나아가는 것이 맞지요.
그러나 형제들이 말하는 논리는 믿음의 길이 아니라 세상적인 그러한 그 인본주의인 세상의 논리에 또 인간의 처세술에 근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형제들의 불신앙적인 태도에 대해서 5절에 그 요한이 이제 말하는 것이 나오는 거죠. 그 주석이 된 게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친히 보았던 형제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그저 그냥 자신의 형님이 문을 유명하게 했으면 하는 유능한 형제로만 보았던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지금도 그렇죠. 자기의 방법대로 하면 성공할 것이다 라고 속삭입니다. 그래서 너희 믿음을 당장 보이도록 해라. 세상의 기준에 맞춰 너 자신을 과시해 봐라. 너의 능력을 드러내라. 예수님이 이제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에 어떻게 하셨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뛰어내리라고 하지요. 왜 뛰어내리라고 합니까? 너를 과시하라 이 말. 너가 뛰어내리면 하나 주의 천사가 너를 받들어서 너를 영화롭게 할 것이고 사람들은 그걸 보고 와 대단하다 이렇게 찬사를 보낼 것이다 라고 이제 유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참된 믿음은 언제나 세상과 타협할 수 없는 본질적인 대립관계에 있다라는 거죠. 그 참된 믿음은 참된 진리를 세상에 증언함으로 오히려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는다라고 했습니다. 7절을 보면 예수님은 세상의 악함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죠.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향한 이 복음 전파, 복음 선포, 이 진리죠. 이 진리는 이 세상의 죄와 불의에 대해서 악하다 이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대적인 그런 영적 관계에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악하다 증언하는 이 복음을 들고 있는 그 사람, 이 사람은 이제 당연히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형성이 된 겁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의 죄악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유다의 멸망을 예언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왕들과 백성들로부터 당시 거짓된 지도자들로부터 얼마나 미움을 받았겠습니까? 미움을 받아가지고 웅덩이에 갇히고 토굴에 갇히고 뭐 이런 제 목숨을 위협받는 그런 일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왜 이런 일들을 받습니까? 왕들과 백성들, 지도자들의 죄를 지적했기 때문에 너희들은 악하다. 그러니까 미움을 받게 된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세상의 제약을 덮어주거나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진리를 말함으로 세상의 어두움을 드러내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을 감당하는 것은 세상이 악하다, 이 악한 세상에서 참된 진리가 이것이다 라는 것을 드러내는 그런 진리, 믿음의 행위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의 칭찬과 인기를 받으려고 외식적인 행동을 우리가 해서는 안 되고 오직 십자가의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선포하며 세상 속에서 예언자적인 그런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의 조언을 뒤로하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을 따라 그때 은밀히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라고 이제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 10절에 보면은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를 따라 하나님의 응답을 따라 행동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따라 이제 십자가를 나중에 지시게 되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셔서 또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에 지금도 역사하고 있음을 믿을 때 우리들도 주님의 때를 바라보며 참된 믿음을 가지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진리를 우리가 증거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